김도영 선수와 또 최정 선수의 홈런포로 치열했었던 어제 경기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.
어우,
김도영이 김광현 선수를 또 주저앉혔다면 최정은 또 라우어 선수에게 또 절망을 안겼는데요.
맞아요.
기아와의 주중 마지막 경기 10대 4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SSG가 승리를 거뒀죠. SSG는 5위 싸움에 다시 한번 또 시동을 걸 수 있게 됐는데 김광현 선수는 6이닝 동안 8피안타 3진 3개 4실점으로 무너졌습니다만 타선의 도움으로 또 시즌 8승을 달성할 수 있었고, 반면에 라우어 선수 같은 경우에는 5이닝 동안 8피안타 삼진 4개 5실점으로 또 패배 2패째를 또 안게 됐습니다.
맞아요. 예.
평균 자책점이 6.87인데 또다시 또 이범호 감독에게 고민을 안길 수 있게 됐습니다. 라우어 선수가 사실 그런 얘기는 많았죠. 아, 삼진은 잘 잡는다. 구위는 괜찮다. 그런데 이제 뭐 몰리는 공이라든지 장타 허용이 좀 많습니다.
맞아요. 예.
어떻게 좀 보셨는지 궁금해요.
라우어 같은 경우는 실제로 뭐 평균 구속, 패스트볼의 평균 구속 자체가 147km에서 계속 형성되고 있거든요. 사실은 좌완 147이면 우리나라로 치면은 거의 뭐 최상위급의 구속이라고 할 수 있는데 계속해서 맞는 부분이 이 오프 스피드에 대한 활용도가 좀 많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체인지업이 거의 있는데 없는 구종이라 봐야 되는 수준.
그렇죠.
그러니까 이제 어제 최정 선수도 거의 패스트볼 하나 노리고 넘기는 그런 모습이 나왔거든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원 타이밍에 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커터를 주무기로 쓰는 선수인데 커터는 또 가운데에 몰리고 있고 커터가 좀 예리해진다거나 아니면 커브라든지 이런 체인지업 같은 오프 스피드를 많이 활용하는 그런 부분을 좀 다듬어야 될 것 같아요.
네.
다듬으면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은 있는 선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그 라우어 선수가 긁히는 날이 확실히 있어요. 긁히는 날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긁히는 이닝이 좀 있어요.
맞아요. 이닝이죠.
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얘기 하는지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
<laughs> 왔다 갔다, 예, 예.
그러니까 와, 이거 못 치겠는데? 이럴 때가 있는 반면에 그럴 때는 막 KKK 하고 이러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컷패스트볼이 가운데 몰리거나 이랬을 때는 또 이제 구위로 이 메이저리그 기준으로도 압도적인 구위를 가진 선수는 아니었지만 KBO 리그로 오면 그래도 좀 경쟁력은 있잖아요.
맞아요.
근데 그게 또 가운데로 몰리면 쳐낼 수 있을 정도의 레벨의 우리 선수들이 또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세밀한 제구가 필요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또 해주셨고요.
예.
이 김광현 선수는 참 어렵습니다. 올 시즌에.
저도 김광현 선수가 이렇게 안 좋은 시즌을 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, 그렇죠.
이런 시즌이 사실은 아프기 전에, 그쵸?
그렇죠.
이제 2011년 뭐 이럴 때나 잠깐 이랬던 것 같은데 참 이 어색합니다.
예.
5점대 평균 자책점이 김광현 선수에겐 굉장히 좀 어색하죠.
신인 때도 사실은 김광현 선수가 5점대 평균 자책점이었던 적은 없거든요. 타고 투저 때도 많이 뛰었던 선수인데 뭐 어느 정도는 김광현 선수가 피칭 디자인을 좀 다시 하는 부분 이런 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리고 뭐 그런 경우도 많거든요. 아, 이 선수 이제 끝났다 이런 이야기를 듣는 경우도 많은데 오히려 좀 양현종 선수 사실은 지난해 안 좋았다 올해 다시 좋아졌으니까 이렇게 클래스가 있는 선수들은 뭐 올 시즌까지는 전 계속 이렇게 간다고 보는데 내년 시즌에 또 한번 피칭을 다듬고 디자인을 다듬고 오면 또 내년 시즌에는 또 다른 모습의 김광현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도 해보고 싶어요.
네.
피홈런이 지금 너무 많아요 사실은.
아, 그렇죠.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올 시즌에 22개의 홈런을 맞았는데 김광현 선수 워낙에 또 이제 산전수전 다 겪은 또 미국 리그까지 메이저리그까지 또 경험해본 선수이니만큼 이렇게 사라질 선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
예. 맞아요. 맞아요.
한 번쯤 또 이렇게 반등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하지만 올 시즌은 사실 좀 어려워 보이기는 해요.
아, 예, 좀 계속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.
그죠? 네.
예, 갑자기 시즌 중에 또 바꾸는 것도 어느 정도는 힘드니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맞습니다. 맞습니다. 이제 오프 시즌 때 겨울에 또 다시 구슬땀을 흘리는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 싶고, 어쨌든 어제 경기는 또 이 두 해결사들의 맞대결로 또 즐거운 경기였습니다. 김도영 선수 3회 말 2사 후에 김선빈 선수의 2루타, 이어서 김도영이 김광현 선수의 또 2구 패스트볼을 받아쳐서 중월 동점 투런포를 만들어냈는데요.
음,
와, 진짜 비거리도 장난 아니었습니다. 백스크린을 직격한 타구였고 시즌 34호 홈런, 전날에 이어서 또 두 경기 연속 홈런을 또 만들어냈는데, 사실은 이제 이 이정민 기자님 같은 경우에는 뭐 입중계를 하시다 보니까 김도영 선수도 자주 보셨을 거 아닙니까?
맞아요.
올 시즌의 활약 뭐 입이 마르게 칭찬해도 모자라지 않습니다. 그죠?
늘 그렇게 김도영 선수 보면 그런 얘기 하거든요. 보면서 이 친구는 야구를 너무 쉽게 한다. 기본적으로 스윙이 굉장히 이쁜 선수인데 그 스윙이 어떤 타임이든 걸리면 그 배럴 타고 나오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고 컨택이 안 좋은 것도 아니고 기본적으로 타고난 손목 힘도 너무 좋고 그래서 늘 말씀드리거든요.
네.
이 선수는 특별법이라도 만들어가지고 좀 빨리 보내줘야 되는 게 아닌가.
<laughs> 아, 그래요.
<laughs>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아, 그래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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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이 쪽수로 밀어붙여 봅시다.
사실 뭐 그럴 수 없겠지만 예, 농담입니다.
<laughs> 기아 타이거즈 팬 여러분들께서는 또 이제 좀 아쉬워하시겠지만 어쨌든 이제 그만큼 김도영 선수의 또 활약이 또 뛰어나다라는 얘기가 또 나오는 것 같은데, 저도 이제 본업이 이제 메이저리그인 만큼 지금 당장 좀 메이저리그 좀 보냈으면 좋겠다.
<laughs> 아니, 네, 예. 좋단 얘기죠. 예.
하지만 뭐 기아 팬 여러분들께서는 세 번은 더 우승하고 가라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렇죠. 예.
반면에 이제 최정 선수 같은 경우에도 5회 초 선두 박주환 선수의 번트 안타에 이어서 라우어 상대 투런포를 때려냈습니다. 패스트볼을 받아쳤고요. 시즌 33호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. 역시 SSG는 이 최정 선수 특히 또 이제 홈런포가 터져야지만 경기를 좀 쉽게 풀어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SSG 하면 최정이고 홈런 하면 최정인데 올 시즌에도 뭐 김도영 선수가 34개 홈런을 때려냈다고 하는데 최정도 뭐 나이가 뭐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.
아, 그러게요.
33홈런 언제 과연 최정 선수를 보면서 이 선수는 언제 홈런을 못 치게 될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
네.
거의 한 40살이 넘어서도 이렇게 홈런을 많이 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또 어쨌든 FA입니다.
그러게요, 네.
올 시즌 끝나면 최정 선수가.
아, 그래요. 결국에는 이제 SSG 입장에서는 또 프랜차이즈 스타이기 때문에 무조건 잡는다는 또 기조로 또 이제 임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.
맞아요.
기아는 지금 20경기 남았는데 도영 선수 34홈런이라 6개만 더 치면 또 40, 40까지도 가능할 것 같다. 뭐 선수 본인은 욕심 가지지 않고 이미 30, 30 달성한 이상 편하게 이 출루한다는 생각으로 타석에 임한다고 하지만 숫자가 좀 비슷비슷해지면은 좀 이제 생각이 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.
맞아요. 또 욕심이 나죠 사실은. 예, 그렇죠. 예.
그죠? 하로님 2,000원 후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타팀 팬 입장에선 김도영, 최정 같은 선수 갖고 있는 팀들 너무너무 부럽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만큼 또 이제 시즌 내내 꾸준한 활약을 펼쳐줬다라는 얘기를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.
맞아요.
박더베이스볼님 3,000원 후원 자음 하나 차인데 이렇게 다르네. 라우어, 바우어.
바우어.
하긴 라우어가 잘했으면 한국 왔겠냐. 근데 라우어 선수 대신 사고는 안 치지 않습니까?
바우어. <laughs> 올 수가 없죠, 바우어는.
바우어였으면은 사고 쳤을 수도 있어요. 네, 사고 쳤을 수도 있습니다.
<laughs>
SSG보다 두산이 남은 경기가 얼마 없는데 4위라 가망이 좀 희박한 것 같다. SSG의 또 5강 경쟁 가능성에 대해서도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시는 것 같아요. 지금 SSG가 일단은 KT와 먼저 가까운 경기를 좀 봐야 되겠죠. KT와 두 경기 차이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화의 두 경기 차이랑 좀 느낌이 다르다.
맞아요. 예. 아무래도 좀 하락세 흐름인데 근데 SSG는 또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. 가을 DNA가 있는 팀이니까 이 경기력을 살리면 또 지난 시즌 같은 모습을 또 보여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그렇죠. 그래요. 이 반전의 계기를 어떻게 마련하는지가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맞아요.
자, 이랬을 때 시즌 홈런 순위 같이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데이비스는 몇 개인가요? 질문하신 분 계셨는데 여기 있습니다. 37홈런으로 지금 1위이고요. 김도영 선수가 또 가파르게 추격을 하고 있죠. 3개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. 34홈런으로 2위, 최정 선수가 그 뒤를 33홈런으로 또 이어주고 있는 모습이네요. 홈런 경쟁도 좀 아직 끝났다고 보기엔 좀 이른 것 같아요. 그죠?
그렇죠. 뭐 이게 몰아치기란 게 굉장히 무서운데 김도영 선수가 이제 어느 정도 홈런이 잠잠 잠잠 하다가 또 30, 30을 하고 나서 최근에 또 많이 때리면서 34홈런까지 갔는데 그래도 어쨌든 데이비슨 선수가 홈런왕 경쟁은 좀 유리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은 듭니다.
맞아요.
그런데 또 뭐 한 경기 3홈런 뭐 이런 게 또 나오고 하면 또 모르는 거니까 끝까지 보면 또 제 야구를 또 보면 타이틀 경쟁이 또 시즌 마지막에 또 재미니까 되니까 이렇게 될 생각이 듭니다.
몰아치기, 그쵸? 그렇습니다. 네. SSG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역시 팀 컬러 홈런이 살아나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어제 6회 초 에레디아 선수의 또 좌월 투런포, 그리고 9회 초에는 한유섬 선수의 쐐기 투런포를 앞세워서 또 승리를 거둘 수 있게 됐습니다.
맞아요. 예.
거기다가 이날 승리로 기아와의 올 시즌 상대 전적 9승 6패로 또 우위를 가져가게 되면서 또 위닝 시즌 아삼 이 SSG 팬 여러분들은 아니 1위는 이렇게 잡는데 진짜 이제 잡아야 될 경기들 또 흘린 거 계속 계속 생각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
확실히 예. <laughs> 그렇죠. 예.